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시 이미지를 망가뜨리는 일이 있다고 해서 가져와봤는데요. 최근 부산 주요 관광지를 돌아볼 수 있는 대중교통 수단인 시티투어 버스 정류장 앞 버스가 정차하는 곳에 정체를 알수 없는 승합차들이 줄지어서 있다고 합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번호판이 모두 하얀색인데요. 흰색 번호판은 영업신고를 하지 않은 자가용을 뜻합니다. 관광객인 척 가까이 다가가자 돈을 받고 관광지에 데려다주겠다며 호객행위를 했다는데요. 이용을 망설이자 요금을 깎아주겠다고 설득하고 빨리 결정하라고 재촉하기도 한다는데요. 부산역에서 대형 택시 면허를 갖추고 영업 중인 택시 기사들은 피해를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손님을 빼앗기는 건 물론 관광객들이 합법적으로 영업 중인 택시 기사들까지 오해한다는 겁니다. 현금을 요구하면서 금액을 부당 요금을 징수하고 음식점도 자기들이 30% 커미션 받는 곳에 데려가서 음식이나 질도 떨어지는데도 울며 겨자 먹기로 이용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여객 자동차 운수 사업법에 따라 자가용으로 등록된 자동차를 돈을 받고 운행하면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경찰은 자가용을 이용한 불법 운송 행위를 목격한 경우, 신고하면 번호판과 CCTV를 분석하는 등 적극 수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요즘 부산에서 이런 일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데요. 어떤 한 누리꾼은 그냥 길가에 서 있는데 누구도 수사를 못한다는 게참 좋은 변명이라고 꼬집었고, 경찰이 신고 들어오면 적극 수사하겠다가 아니고, 한번 나가보면 다 아는 사실인데 참 대단하다며 비판했습니다. 강경한 법집행을 통해서 완전 근절시켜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어. 앞으로의 긍정적인 부산의 이미지를 되찾을 수 있을지 관심이 주목됩니다. 추가적인 이야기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 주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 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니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다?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 밖에 없다. 그럼 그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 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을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7658-4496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7658-4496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